여러분, 어, 요즘 사람들은 농약이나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은 어, 유기농 어, 채소나 과일을 그렇게 어, 좋아합니다. 이 농약이나 화학비료를 사용하면 강제적으로 이 병충해를 막고 또 성장시키기 때문에 이 겉으로 보기에는 참 좋으나 실상은 우리 몸에 해롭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순수한 그런 유기농을 찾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순수란 말이 예전엔 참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 순수가 가지는 이미지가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저 사람은 참 순수하다 그렇게 말을 하면 그 말 속에는 저 사람은 참 좋고 착한데 세상 물정은 잘 몰라서 조금 답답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세상을 보면 참 약삭빠르고 또 교활한 사람이 성공하는 경우가 많고 순수하고 착한 사람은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순수하다는 말을 듣는 것이 그리, 그리 달갑지만은 않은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더욱 이 순수라는 단어가 그리워지기도 합니다. 저는 이 순수라는 단어가 우리 신앙생활에서 의미가 참 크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다양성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다양성을 우리가 수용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교회가 사회가, 사회와 전혀 이렇게 동떨어진 그런 모습이라면 우리가 세상에 접근하거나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일이 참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시대와 사회가 변함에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런 양상도 변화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의 본질이고 신앙의 순수성인 것입니다. 형식과 모습은 변할 수 있지만 이 신앙의 본질은 절대로 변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을 정복한 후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간이 하나님의 물건을 훔치는 그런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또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하나님에 묻지 않고 전쟁에 나갔기 때문입니다.
이런 실패의 이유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자 이를 극복하고 마침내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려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임에 그날에 엎드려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만 이천 명이라. 이렇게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한 이스라엘이 이제 예배하기 위해서 에발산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예배하기 위해서 제단을 쌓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그때에 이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한 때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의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한 대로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에 대한 감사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예배를 위해서 오늘 제단을 쌓고 있는데 그 모습이 좀 이상합니다. 그것은 이 제단을 쌓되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않는 이 새 돌로 만든 제단을 쌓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율법에 규정한 그런 방식입니다. 여러분, 당시 이 가나안 사람들은 아주 정교하게 깎은 돌로 이렇게 단을 쌓았습니다. 그러면 이 아기가 딱딱 맞고 빈틈이 하나도 없고 그야말로 이 모습이 참 세련되고 멋있는, 그래서 아주 반듯한 그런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상하게도 이 제단에 돌을 쌓을 때 이 돌을 깎지 말라고 하시고 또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돌을 쌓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원석을 그대로 사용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연장으로 이렇게 돌을 다듬으면 훨씬 더 반듯하고 훨씬 더 보기 좋은 그런 제단이 될 텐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과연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세련되고 반듯한 제단이 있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즉 외형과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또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철연장으로 다듬지 않고 이 자연돌 그대로 제단에 쌓으라는 것은 결코 여러분 대충대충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순수한 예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우리의 신앙의 본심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 순수한 마음과 순수한 우리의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시간은 우리의 가장 행복한 시간이요, 가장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런 우리의 예배의 순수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본질이 바로 이런 순종의 마음과 바로 순수한 마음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더욱 순수한 예배, 더욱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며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는 더 많은 섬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구약시대에 보면 수많은 제사장들이 함께 제단에서 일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제사장들이 양과 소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대제사장 한 사람이 일한 것이 아니라 많은 제사장이 함께 일을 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죠. 주보를 정리하고 청소를 하고 안내를 하고 헌금 봉사를 하고 또 찬양을 하고 또 방송을 하는 등 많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자기의 은사에 따라서 땀과 눈물과 순수한 정성으로 우리가 예배를 섬겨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더욱더 순수해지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신앙의 순수성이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고 우리의 신앙이 순수할 때 하나님을 보는 그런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순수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마음의 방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또 회개를 통해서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마음이 변화되어야 생각과 행동의 변화를 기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신앙의 순수성을 회복함으로 날마다 우리의 예배가 감동과 감격이 넘치고 또 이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